정말 편하게 잘 쓰게 되네요. 알리추천 생활 베개. 이번에 사용해본 공기 주입식 여행 베개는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. 가벼운 에어 쿠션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서 여행할 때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것 같아요. 삼각형 디자인이 목과 허리를 효과적으로 지지해줘서 장시간 앉아 있어도 불편함이 덜했답니다. 특히 요가 베개로도 활용 가능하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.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소재로 제작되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전반적으로 실용성과 편안함을 모두 갖춘 훌륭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행이나 일상 속에서 편안한 자세를 지원해주는 이 베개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 침대 삼각형 쿠션 의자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독서나 티비를 볼 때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요추 지지력이 뛰어나서 허리가 아프지 않고 등받이가 적당히 고정되어 있어 안정감이 느껴져요. 또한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도 간편하답니다. 디자인이 심플하고 예쁘게 되어 있어 거실이나 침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패턴도 다양해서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이 좋네요. 게으른 사무실 의자라고 해도 집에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이 미끄럼 방지 목욕 베개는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. 통기성이 좋은 쓰리디 메쉬 소재로 제작되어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흡입컵 덕분에 욕조에 잘 고정되어 미끄러질 걱정이 없답니다. 목과 등을 지지해주니 목욕 시간이 훨씬 더 편안해졌어요. 친환경적인 특징도 마음에 들어요. 이 제품 덕분에 매일의 피로가 풀리는 기분이에요. 편안하고 안전한 목욕을 원하신다면 이 베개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